지금부터 포항시 조망 좋은 주말농장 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죽성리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, 지목은 답, 현황은 전, 토지면적은 약 277평, 매매가는 평당 25만원, 도로를 잘 접한 주말농장 부지 소개입니다. 지금부터 본토지로 가보겠습니다. 본토지는 포항시청에서 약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본토지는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매입 후 경비가 절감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본토지는 좋은 조망이 나오는 토지입니다. 현재 바로 옆 토지에는 농막을 두고 전원생활 중입니다. 여쭈어보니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본토지는 단점 또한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. 근처에 묘지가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본토지는 277평에 평당 25만원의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토지로서 건폐율 상한이 40%인 토지입니다. 주택 가능하며 농막 역시 가능한 토지입니다. 금액 또한 저렴하니 한 번쯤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본 토지는 지적도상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때문에 도로로 인한 분쟁의 소지가 없는 토지입니다. 이 또한 시골 토지 매입 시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됩니다. 지금까지 신광면 죽성리 토지 소개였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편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